네, 닭장에 계란을 꺼내러 왔습니다. 여기 닭장에 있는 닭들은 어, 전부 부화기에 넣어서 부화시킨 닭들인데 뭐 한 번에 세 마리, 네 마리 이렇게 해서 여러 번 부화를 시킨 닭들입니다. 우리 이쁜 닭들이 알을 몇 개나 낳았을까? 아니 이게 뭐야? 어, 알이 이렇게 작은 알이 있어? 오, 이거 초란도 아니고 이렇게 작은 알이. 희한하네. <laughs> 참 이런, 이런 거는 처음 봅니다. 이렇게 동전을 놓고 비교를 해보았어요. 일반 마트에 파는 대란이고요. 이번에 신기하게 놓은 미니알이고, 그리고 백봉 올게알입니다. 크기 차이가 많이 나는데 여기 이 닭이 놓은 것 같아요. 일반 대란과 비교하니 정말 차이가 많이 나네요. 정말 신기하다. 야, 나 이는 이렇게 작은 계란은 처음 보는데, 야, 동전 백 원짜리하고 비교해보니까 거의 백 원짜리 크기입니다. 이렇게 작은 알 여러분 보셨습니까? 계란도 정말 이쁘게 생기고 정말 신기하네요. 이런 세상에 이렇게 작은 알을 낳았다니 정말 신기하네요. 여기 우리 속에 있는 애들은 우리 막내 애들입니다. 지금 보호 중입니다. 백봉 올게 계란판에 이렇게 담아 보았는데 정말 작네요. 이렇게 작은 미니알이 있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계속 비교를 해보게 되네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